다섯 시간의 비행 끝에 도착한 베트남. 우리는 설렘과 기대를 안고 해외 봉사를 위해 이곳에 왔습니다.
경인여대 베트남 화이팅!
만반의 준비를 하고 찾은 다낭외국어대학교. 첫날, 개막식에서 따뜻한 환영 인사와 화려한 공연으로 우리를 반겨주었습니다. 우리는 한국어학과 학생들과 함께할 다양한 활동을 준비했습니다. K-팝팀은 포토카드 꾸미기 활동을 준비하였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한국 아이돌의 포토카드를 고른 후 스티커로 꾸미며 베트남 학생들과 유대감을 형성하였습니다. 아울러 한국 예능을 통해 잘 알려진 꽃갈 게임과 한국의 유명한 연예인들의 이름을 맞추는 게임, 노래를 듣고 제목과 가사를 맞추는 게임을 진행하였습니다. K문화팀은 전통놀이 수업을 진행하여 한국의 명절에 대해 소개하고 딱지를 만들어 딱지치기 놀이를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외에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와 아파트 같은 한국의 놀이를 함께 즐겼습니다. 또 태권도 수업을 준비하여 태권도의 의미와 기술에 대해 알려주었습니다. 베트남 학생들이 태권도를 체험할 수 있도록 앞차기와 옆차기 체험을 진행하고 태권도 도복을 입혀주었습니다. K-뷰티팀은 한국의 전통화장과 전통 액세서리에 대해 알려주었습니다. 전통화장 체험으로 봉숭아 물들이기를 진행하였고, 액세서리로 전통 매듭인 동심결과 태슬 만들기, 복주머니 꾸미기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현대화장에 대한 수업을 진행하여 스킨케어 방법을 알려주고 패드 만들기를 진행하였습니다. 또한 퍼스널 컬러를 진단하여 그에 맞는 퍼스널 메이크업을 해주며 K-뷰티를 경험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K-팝 뷰티의 특징을 이해하고 K-팝 메이크업을 진행했습니다. 봉사의 마지막 날에는 화합을 위해 특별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삼겹살과 소스 그리고 김치볶음밥을 통해 한국의 식문화를 공유하는 시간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다채로운 재료로 샌드위치와 음료를 만들어 한국의 카페 문화를 알려주고 즐거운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의 신선한 과일로 만든 화채를 통해 문화의 조화를 이뤄내며 한국식 여름나기를 알려주었습니다. 베트남에서 함께한 일주일. 이 시간은 단순한 봉사를 넘어 서로의 마음을 나누고 문화를 교류하는 소중한 경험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나눈 사랑이 작은 씨앗이 되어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하기를 희망합니다.